농지법 시행규칙이 일부 개정되어 입법 예고되었습니다. 개정 이유를 보면 농막은 농작업에 직접 필요한 농자재 보관, 수확 농산물 간이 처리 및 농작업 중 일시 휴식을 위하여 설치하는 시설로서 이십 제곱미터 이하 및 주거 목적이 아닌 것으로 한정하고 있으나 구체적인 면적 기준과 주거 기준 등이 부재하여 불법 증축되거나 불법 전용되어 농지가 훼손되는 경우가 많아 미비점을 보완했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농지 면적 상관없이 이십 제곱미터 이하이던 농막 면적을 농지 면적에 따라 차등화했는데요. 이번 개정안을 보면 육백육십 제곱미터 미만의 농지는 칠 제곱미터 이하의 농막을, 육백육십에서 천 제곱미터 미만의 농지는 십삼 제곱미터 이하의 농막을, 천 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는 이십 제곱미터 이하의 농막을 설치할 수 있답니다. 적어도 천 제곱미터 이상은 되어야 대부분이 선호하는 이십 제곱미터 농막을 설치할 수 있겠죠. 주거 목적이 아닌 경우로 한정한다고 했던 부분도 구체적으로 명시했는데요. 일. 전입신고를 하지 않을 것. 이. 야간 취침, 숙박, 농작업을 수반하지 않는 여가시설 활용 등의 행위를 하지 않을 것. 삼. 일시 휴식을 위한 휴식 공간이 농막 연면적의 사분의 일 이하일 것. 사. 가설 건축물 허가 또는 축조 신고를 할 것. 오. 전기와 정화조는 건축법, 하수도법에 따라 설치할 것. 이상과 같이 입법 예고되었는데요. 앞으로는 농막 설치하는 게 꽤 까다로워지겠죠. 자세한 것은 농림축산식품부 홈페이지 입법 행정예고에 게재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